다 하나씩은 외우고 다녀요. 외운 게 아니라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산 거기 가서 우리 여기도 한 이십 일 일하잖아요. 그럼 나 여기 이십 일 산 거예요. 맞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줘요. 예, 우리 이십 일 동안 나 여기 살았으니까 내가 여기 잠시 살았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여기서 오셔가지고 다들 감사하고요. 아, 오늘은 대-, 전국 방방곡곡에서 다 오셨네. 대구, 뭐 또 광주 다 오셨으니까. 근데 진짜 군산 사람들이 보니까 엿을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군산 사람들 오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혹시 군산에서 오신 분들은 없죠? 아, 일단 현재는 없다. 예. 다행이다. 오늘 엿은 잘 팔리겠다. 아, 예, 그러면은 오늘 이제 백양사 단풍축제, 애기 단풍축제. 자, 오늘 일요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위하여 자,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노래는 뭘로 하면 좋을까 해서, 어, 사랑은 눈물의 씨앗. 아이고, 좋다. 요거 남자에서 하나 내려주세요. 워낙 우리 정동원 군이 키가 워낙 그 아직 미성이다 보니까 키가 워낙 높더라고. 그래서 예. 내가 그러면 첫 곡으로 사랑은 눈물의 씨앗으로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차렷 경례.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 테요. 먼 훗날 다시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울 테니까요. 차려 경례. 아, 이게 원래 그 나훈아 선배님의 노래죠? 맞죠? 원래 예, 나훈아 선배님이 이게 한 칠십 년대인가 팔십 년대에 이제 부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번에 우리 그 미스터 트롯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옛날에 그 좋은 노래를 한번 끄집어줘서 나도 이걸 옛날에 들은 기억은 있는데 잘 모르다가 이번에 이제 알게 돼서 되게 좋습니다. 이번에 내가 생각보다 나이가 정말 너무 어려가지고 옛날 노래는 솔직히 잘 몰라요. 이제 스물세 살이라 만으로 이제 구십칠 년생. 예, 그래가지고 되게 좀 어려가지고 많은 노래를 몰라요. 근데 이제 우리, 우리 뒤에 여보야가 있는데 여보야는 이제 구십 년생, 우리 일곱 살 차이 나는 이제 연상인데, 그 내가 첫사랑이라 이제 한참 동안 못 알아봤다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첫사랑을 다시 만나서 우리가 다음 달에 이제 결혼하기로 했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실 거잖아요. 차렷하고 박수. 여보 진짜 결혼할 수 있겠다. 대답 안 하노? 진짜 결혼할 수 있겠다. 어, 결혼해야지. 예. 어? 차고 쳤는데, 어, 근데 어제 사다리 안 가져와서 못 쳤잖아. 그래서 사다리가 없어가지고 침대를 또 겁나게 높은 데서 자더라고. 침대가 한 이만하더라고. 내 침대 올라가다가 세 시간 걸려가지고 사다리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다리를 안 가져와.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아는 우리 형한테 해가지고 사다리 하나 사오라 그랬어. 어, 차라리 나한테 용돈 줄 필요 없고 차라리 사다리를 사와라. 사다리 사와서 나도 이제 사랑을 하고 싶다. 그렇게 했어요. 어, 잘했죠? 박수 한번 쳐줘요. 어, 박수 안 치신 분들은 우리의 사랑을 거부하는 것 같아. 어, 특히 저 앞에 계신 또 우리 산적 닮은 삼촌은 뒤늦게 박수 치는 거 봐라. 어.
<laughs> 아유, 그 우리 산적 닮은 삼촌이 은근히 있잖아. 우리 숙녀형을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포기했어. 그래서 이제 숙녀형과 여기 끝나고 둘이 이제 살으라고 내가 이제 우리 숙녀형이 친누나인데 숙녀형이랑 살으라고 내가 이제 자리를 마련해 주려고 하네. 또 우리 요 우리 숙녀형이랑 우리 산적 닮은 삼촌은 다음 달에 다다음 달에 결혼하신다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줘요. 음. 나와서 인사 똑바로 해. 예. 삼촌 근데 야, 얘가 평일날은 되게 괜찮은데 주말만 되면 애가 좀 이상해지니까 주말에는 될 수 있는 대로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괜찮아요? 성격 되게 좋다. 내한테는 성격 어제 별로던데 보니까. <laughs> 아이고, 이래, 이렇게 하면서 웃고 그러죠. 뭐 어떻게 제가 내가 여기서 욕을 하겠어요. 내가 여기서 이상한 소리를 하겠어요. 맞죠? 우리 누나 맞지? 어, 하원교도소 누나. 어, 똑바로 크게 대답해. 앞으로 보면은 누나는 하원교도소 누나야. <laughs> 아이고, 오늘은 진짜 주시는 거구나. 예. 예. 이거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에휴, 내가 저 삼촌이랑 언제 친해질 수 있을지 내가 참 답이 안 나온다. 아, 뭐 언젠가는 친해지겠지. 아. 그래도 내가 둘이 결혼하면은 내가 처남 되는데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그러네. 내가 이 결혼 반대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잘해요. 어. <laughs> 어, 역시 음? 내, 내 편은 내 와이프밖에 없어. 우리 와이프한테 박수 한번 쳐줘요. 어? 아, 돈을 벌어. 아, 고마워요. <laughs> 아우, 근데 우리 아버지 되게 잘생겼다. 딸도 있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큰 딸 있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딸이 몇 살인데요? 서른둘, 내가 서른세 살이에요. 아, 서른세 살. 딱 맞네. <laughs> 여보, 미안해. 현실은 어쩔 수 없어. 남자는 여자를, 많은 여자를 만나야 돼. 그래가지고 그 땅 있잖아. 받으면은 내가 여보한테 줄게. 그럼 되잖아. 인상 쓰지 말고 무서워 죽겠다. <laughs> 아, 난 여, 여보야만 사랑할게. 어, 어? 됐어, 뭘 대되기는. <laughs> 자, 그러면 세월아 청춘 한번 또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려. 경례. 여보 웃어요. 내가 겁이 많아서 그래요. 말은 이렇게 하는데 겁이 엄청 많아.
세월아 어디 가느냐, 내 청춘 여기에 두고 쉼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밀려가는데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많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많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세월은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차렷 경례. 아우, 분위기 좋다. 아버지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오늘 또 백양사 등산 오셨구나. 아이고, 잘 오셨어요. 여기 백양사가 대한민국에서 단, 단풍으로 치자면 최고의 단풍이라고 소문이 전국에 나가지고 백양사 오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우리 아버지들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혹시 올라갔다가 내려오셨어요? 아, 이제 올라가고 계시는 거예요? 아이고, 예. 잘 올라갔다가 잘 또 오시고, 일단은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우리 아버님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는 게 앞으로 남은 인생 쭉 여기 편안하게 계시는 게 그게 맞지 않나 감히 어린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맞죠, 아버지? 예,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요. 우리 엄마들은 어떤 노래를 좋아하실까? 보약 같은 친구를 좋아할까? 안 그러면은 뭐 안동역에서 좋아할까? 군산항에서 좋아할까? 동전인생을 좋아할까? 무슨 노래를 좋아하실까? 아? 안동역. 그렇지. 딱 보니까 안동역을 좋아하실 딱 연세가 딱 드셨네. 딱 보니까 우리 엄마랑 연배가 비슷하실 것 같네. 예, 내가 나이가 아직 어리고, 아, 우리 할머니랑 비슷하겠다. 우리 하, 아니 내가 엄마 스물세 살밖에 안 됐어요, 엄마. 우리, 우리 할머니가 원래 칠십둘이요. 그래가지고 딱 할머니 딱 나이 연세로 딱 보이네. 맞죠? 비슷한 나이 맞지? X요? 알았어요. 미안해요, 엄마. 그러면 <laughs> 안동역으로 갑시다. 요즘 엄마들은 되게 있잖아. 성격이 무서워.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무슨 말을 못하겠어. 그러면 일단은 뭐 어쨌든 어쨌든 즐겁게 노래나 불러드리는 게 어, 손자든 아들이든 그게 효를 다하는 거 아니겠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엄마도 뭐 또 행복해지고 박수도 치시.